항상 널 사랑하고 내 맘 너와 함께면 I love you. 넌 언제나 내 삶을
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22년 3월 9일 수요일 닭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통령 선거입니다. 여러분들 투표 잘 하시고요. 오늘의 운세는 출발합니다. 3월 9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죠. 쥐띠분들 식증 들어옵니다. 식증이라는 것은 밥이 불어난다 하는 것이 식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어느 때보다도 금전 재물의 운이 좋고 소득과 결실도 풍성할 것이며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 연애 애정이 운이 좋으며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을 운세라 보시면 되겠네요. 다만 일진이 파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오늘 특히 금전관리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출이라든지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네요. 쥐띠분들 오늘 아무쪼록 매사 순리와 이치대로 정도를 이끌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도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네, 3월 9일 소띠 오늘의 운세죠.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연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coughs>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것이 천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 부지런히 움직여야 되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 강력하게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늘 소띠분들 매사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 매사에 더욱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3월 9일 호랑이띠 오늘 운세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분들 일천수 들어옵니다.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것이 천수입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혼자 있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어요. 이것은 나만 혼자 오래 살아서 다른 사람들은 이미 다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내가 알는 사람들이. 그래서 외롭고 쓸쓸하다는 것을 표현해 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대인관계 어느 때보다도 철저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하고 잘 어울려서 문제가 없도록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일진까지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구설시비라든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다른 사람들로부터 억울한 소리 듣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이 대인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 모두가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매사 신중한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9일 토끼띠 오늘 운세죠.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분들 연천간 들어오네요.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것이 천간입니다. <clears throat> 그림을 보게 되면 흰말을 타고 관복을 입고 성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하시고 부딪혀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진과 다르고 서로 상반된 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하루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9일 용띠 오늘 운세죠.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시횡 들어옵니다. 시횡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전체적으로 금전 재물의 운, 소득과 결실이 모두 풍성하고 또 운이 안정이 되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좋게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고 부부연애 애정의 운 모든 것이 풍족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까지 육합이 들어온 날이라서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용띠분들 오늘의 운세도 추정하시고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3월 9일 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죠. 뱀띠분들 혈인 들어옵니다. 혈인이라는 것은 날쌘 연장에 내 몸을 다친다 하는 게 혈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느 때보다도 자신의 안전 건강 잘 챙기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은 합이 들어있기 때문에 나를 도와준 기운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도 잘 관리하시고 매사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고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3월 9일 말띠 오늘의 운세죠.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 인문 들어옵니다. 인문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벼슬에 오른 것이 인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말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활동하신 모든 분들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 얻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3월 9일 양띠 오늘의 운세죠. 양띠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망신살 들어오네요. 망신이라는 것은 이래도 망신이고 저래도 망신이고 모든 것이 다 망신이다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주색으로 인해서 망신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주색을 가까이 하지 마셔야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시고 매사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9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왕극 들어오네요. 왕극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복을 받고 잘 먹고 잘 산다는 게 왕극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좋아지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부부연애 애정의 운이 좋고 운이 안정이 되며 모든 것이 내가 원하고 바란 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원숭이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9일 닭띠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죠. 닭띠분들 시천귀에 들어오네요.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것이 천귀입니다. 고대황실 좋은 집에 두 대외가 나란히 섰다는 것은 금전 재물에 온 소득과 결실이 풍성하고요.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을 잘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부부연애 애정운까지 좋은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다만 일진이 자형이 들어오기 때문에 스스로 갇히는 형국이라 법을 어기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좀 주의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크게 염려하실 것까지는 없고요. 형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얼마든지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9일 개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죠. 개띠분들 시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것이 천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고대왕실 좋은 집에 이렇게 두 내외가 관복을 입고 앉았다는 것은 일신의 큰 성공 출세를 의미하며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족협력자 귀의 도움이 있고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잘 이룰 수 있고 부부연애 애정이운도 좋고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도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개띠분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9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죠. 돼지띠분들 시천파 들어옵니다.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지는 것이 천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뜻은 좋지 않은데 그림을 보게 되면 뜻과는 반대예요. 온 가족이 방 안에 다 모여 있다는 거예요. 방 안에 모여 있다는 것은 운이 안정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작은 어렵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연애 애정연도 좋고요. 모든 부분이 이 나에게 이롭게 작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돼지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네요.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3월 9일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3월 9일이고 수요일입니다. 음력 2월 7일이고요. 일진은 신유일 닭띠날 성유 목에 해당하네요. 오늘의 길한색은 빨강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겠고, 길한 방향은 남쪽과 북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2년 3월 9일 수요일 닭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은 대통령 선거일이기 때문에 임시 공휴일이네요. 쉬시는 분들 충분하게 휴식 취하시길 바라겠고, 앞으로 5년을 또 책임질 나라의 주인을 뽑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후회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투표에 임하시면 좋겠고요. 아무쪼록 누가 되든지 간에 앞으로 5년 잘 맡아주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시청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건강 관리 잘 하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